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라플라스 스킬 오피셜 떴습니다. 저번에 유출본 보여드렸는데 유출보다도 너프를 먹어서 나오네요. 네, 아마 이번 스킬이 1레벨 스킬이 아니라 이제 만렙 기준일 걸로 보입니다. 1레벨인 줄 알았는데 버스트 스킬 보니까 수치가 897%가지고 이게 무조건 1레벨 기준 아닐 거란 말이죠. 여튼 스펙을 보시면은 너프 많이 먹었어요. 유출본에서 이제 8%였는데 3.57% 됐습니다. 5중 접하면은 15%가 넘어가는데 아, 쓰레기겠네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15%도 정말 큰 겁니다. 네, 진짜 벨로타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벨로타가 딜이 센 이유가 350%도 있지만 차지 범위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그 1픽셀 차이로 옆에 있는 자가 맞냐 안 맞냐 그 차이가 있어가지고 뭐 실제로 써봐 알겠지만 15%도 굉장히 큰 겁니다. 16%, 17%, 17%까지 올라가네요. 그리고 이번 두 번째 스킬도 마지막 탄환 명중시 데미지인데 보스 파츠 명중시 추가 데미지도 있고요. 이것도 나름 쏠쏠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버스트 스킬이 최초 데미지가 897이고 지속 데미지가 14.5인데 지속시간 5초고 관통 특화입니다. 중요한 게 이게 관통이에요. 관통이 아니면은 아이 별론데 이러겠는데 <laughs> 관통이어가지고 최초 데미지도 관통으로 팍 꽂으면서 지속 데미지, 게다가 passive full stack이라면은 공격하는 동안 또 방어 무시 데미지가 있고, 실제로 데미지가 얼마 나올지는 결국에는 출시되고 나서 측정을 해봐야 되겠지만 첫 인상보다는 아무래도 너프를 많이 먹어서 좀 별로 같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저는 좋아 보입니다. 이게 현재 보시면은 홍련하고 하란 이 두 개가 좋다고 이제 말이 많잖아요. 좋기도 하고 실제로. 하지만 둘이 같이 쓰는 경우가 워낙에 적단 말이죠. 둘 다 막 2돌파 이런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둘 다 뭐 2돌파, 3돌파의 사람들 뭐 쓰겠지만 보통은 홍련 혼자 쓰던가 하란 혼자 써가지고 잡몹 정리가 좀 부족하거나 그럴 텐데 라플라스가 이제 나오면은 뽑아서 쓴다면은 잡몹 정리는 굉장히 든든할 것 같네요. 뭐 그럼에도 부과금 분들에게는 이제 뽑아야 되냐라고 묻는다면은 물론 내일 나오고 나서 봐야겠지만 아무래도 부과금러들은 현재 라플라스 말고도 그 다음에 나오는 캐릭터를 보고 뽑아야 돼가지고 정확한 성능은 내일 제가 뽑아보고 3돌까지 최대한 찍어보고 실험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